기존의 부표들은 파도와 외부 미세한 충격에 의한 파손 및 햇빛에 의한 부식으로 인해 심각한 해양 환경 오염을 유발해왔습니다. 파손된 부표의 스티로폼 조각은 바다 생물들이 자연적으로 흡수하거나 먹이로 착각하여 먹게 되고, 이러한 어패류를 사람이 먹는 먹이 사슬로 이어지며 폐사한 바다 생물들은 또 다른 환경 재앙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또한 폐부표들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해안가에 방치되어 막대한 경제적 손실과 주민들의 생활환경에도 매우 부정적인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earth_green_Korea는 이러한 해양 환경오염 방지와 생태계 보호를 위해 새로운 개념의 부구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새로운 형태의 부구는 스티로폼, 공간, 고강도 플라스틱이 결합된 형태로 강도가 매우 우수하며 스티로폼의 완전한 보호와 우수한 부양 능력을 보유, 다목적, 다기능으로서 더 안전하고 친환경적으로 개발되어 생산될 예정입니다. 안쪽에는 공기로 채워져 부양 능력을 확보하고 강도가 우수하며 인체에 무해한 무공해 HDPE 합성수지로 겉면을 감싸 외부 충격에 의한 파손을 방지하였습니다. 부구의 위쪽에는 솔라판을 설치하여 태양광에 의하여 부구에 내장된 축전지로 충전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전기로 부구에 설치된 LED로 빛을 발산, 위치 표시 및 야간 식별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솔라판과 동일하게 설치된 통신 센서는 GPS 신호를 받아 현재 부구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해류의 흐름 속도와 부구의 위치를 실시간 모니터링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밤에는 여러 개의 부구에서 LED 빛을 발산하여 지나가는 배의 해로 안내와 위치 식별을 가능하게 하여 해상 안전을 확보하고, 조명의 색상은 빨간색, 파란색, 녹색 등 원하는 색상으로 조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이웃 어장 부구와 차별되어 어장 관리에 안전하고 편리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earth_green_Korea에서 개발한 친환경 부구는 부구의 수명을 극대화하고 부구의 교체 주기를 늘려 결과적으로 유지관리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부구의 강도 향상으로 파손을 예방하여 생태계 교란을 예방할 수 있으며 파손된 부구의 잔재 처리 비용까지 절감하여 경제적으로도 큰 효과를 거둘 것입니다. 또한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한 LED 표식으로 해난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부구의 센서를 활용하여 혹시 모를 어장의 절도, 도난, 파손 및 유실에 신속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 earth_green Korea는 친환경 부구로 환경 오염 예방에 앞장서겠습니다.